다시 태어난다면 소로 태어나고 싶다 발언한 김병옥의 마음에는 돌아가신 어머니를 향한 그리움이 담겨 있었다. 2일 방송된 KBS 2TV 옥탑방의 문제아들에는 김병옥이 게스트로 출연해 입담을 펼쳤다. 수입이 없던 무명배우 시절 결혼했다는 김병옥에게 김숙은 연극배우 시절 생활비가 모자라서 아내분한테 미안했을 것 같다라고 질문했다. 이에 김병옥은 생활비를 못 주지 않냐. 그 당시 내가 버는 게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자판기 커피 한 잔 먹고 담배 한 갑 사는 정도였다라고 답하며 당시를 회상했다. 정형돈은 생활비를 어떻게 했냐며 물었고, 김병옥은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라 많이 챙겨주셨다. 내가 못 버는 거 뻔히 아니까 돈을 주셨다고 답했다. 수입이 없어 결혼마저 미루던 김병옥에게 어머니는 결혼 비용까지 보태줬다고. 김병옥은 내가 죽기 전에 결혼해라시더라. 내가 평생 사는 게 아니야. 살아있을 때의 이야기를 하셨는데 결혼하고 2년 만에 돌아가셨다며 모두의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그의 말을 들은 송은이는 성공한 건 어머니가 보셨냐라며 물었고, 김병옥은 못 봤다. 이런 생각을 해봤다. 만약 다시 태어난다면 소로 태어나고 싶다. 부모님 집에 소가 되어 평생 일해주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다고 말하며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고백했다. 문혜준 기자, 허프커리어@gmail.com.